십 장 흩어지는 씨앗들, 민족들의 표. 서막, 노아의 아들들. 이것은 홍수 후에 태어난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계보에 관한 기록이다. 대홍수의 물결이 쓸고 간 텅 빈 세상 위에 이 세 아들로부터 온 땅의 백성이 나뉘어 퍼져나갔다. 이 족보는 단순한 혈통의 나열이 아니라 고대 이스라엘의 눈으로 바라본 세계의 지정학적, 문화적 지도였다. 먼저 북쪽과 서쪽으로 뻗어나간 야벳의 후손들의 이야기다. 그의 이름은 넓게 하다는 뜻의 동사 파타에서 유래했듯 그의 후손들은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될 운명이었다. 야벳의 아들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였다. 이 이름들은 고대 근동의 역사 기록에 등장하는 민족들과 깊이 연결된다. 고멜은 흑해 북방의 킴메르인으로, 마곡은 스키타이인으로, 마대는 메디아 제국으로 이어진다. 두발과 메섹은 아나톨리아의 강력한 민족들과 관련이 있다. 고멜의 아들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단님이었다. 야완은 에게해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이오니아 문명의 조상이었다. 그의 아들들의 이름은 지중해 연안의 지명들, 즉 키프로스, 로도스, 다시스군과 연결되며 훗날 역사에 등장하는 바다민족들의 기원을 암시한다. 성경은 이들을 이렇게 요약한다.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이. 함의 후예, 제국과 저주의 사람들. 다음은 남쪽과 동쪽으로 세력을 넓힌 함의 후손들의 이야기다. 그의 이름은 뜨겁다, 검다는 뜻과 관련 있으며 주로 아프리카와 고대 근동 남부의 강력한 문명들을 형성했다. 함의 아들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었다. 구스는 나일강 상류의 누비아, 에티오피아를, 미스라임은 성경에서 이집트를 가리키는 공식적인 히브리어 명칭이다. 붓은 리비아 지역을 의미했다. 구스의 아들들 중에는 니므롯이 있었다. 그는 세상에 나타난 첫 용사였다. 성경은 그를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라 묘사하는데 랍비들은 이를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다. 여호와 앞에서 라는 말은 여호와를 대적하여 라는 의미로도 읽힐 수 있기 때문이다.
게마라는 그의 이름이 반역하다는 뜻의 동사 마라드와 연결된다고 가르친다. 즉, 니므롯은 단순히 짐승을 사냥한 것이 아니라 교만한 힘으로 사람들의 영혼을 사냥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부추긴 최초의 폭군이었다는 것이다. 그의 왕국은 시날 땅, 즉 메소포타미아 남부에서 시작되었다. 그의 도시들, 즉 바벨, 에렉, 아캅, 갈레는 인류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와 아카드 제국의 심장부였다. 그는 거기서부터 북쪽으로 나아가 앗수르 땅의 니느웨, 르호보딜, 갈라와 레센과 같은 거대한 도시들을 건설했다. 니므롯은 홍수 이후 인간의 힘과 기술로 스스로의 안정과 영광을 쌓아 올리려는 문명의 상징적인 인물이며 바로 다음 장에 등장할 바벨탑 사건의 주동자로 암시된다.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빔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고 그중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 사람이 나왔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았고 그리고 이어서 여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기르가스 족속, 히위 족속, 알가 족속, 신 족속, 아르왓 족속, 스말 족속, 하맛 족속을 낳았다. 이 이름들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마주하게 될 원주민들의 목록이다. 이 족보는 가나안 땅의 경계, 즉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를 명시하며 이 땅의 주인이 원래 누구였는지를 기록한다.
삼. 셈의 후예, 언약과 분열의 사람들. 마지막으로 야벳의 형이자 이야기 중심이 될 셈의 후손들이다. 그의 이름은 이름, 명성을 의미하며 그의 계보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불리게 될 것임을 암시한다. 셈의 아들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었다. 이들은 메소포타미아 동부와 북부, 그리고 시리아 지역에 자리 잡은 고대 근동의 핵심 민족들이었다. 이야기는 이제 가장 중요한 혈통인 아르박삿에게로 초점을 맞춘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다.
독자는 묻는다. 히브리인이란 말은 어디서 왔는가? 에벨의 이름은 매우 중요하다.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을 가진 그의 이름에서 훗날 그의 후손 아브라함을 부르게 될 히브리인이라는 명칭이 유래했기 때문이다. 이 계보야말로 언약의 백성이 흘러나올 약속의 강줄기였다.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여기서 인류 역사의 거대한 분기점이 암시된다. 한 아들의 이름은 벨렉이니 이는 나누다라는 동사에서 온 이름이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한다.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음이요. 이것은 바로 다음 장에 기록될 바벨탑 사건, 즉 교만으로 인해 온 인류의 언어와 민족이 흩어지게 되는 대분열을 예고하는 복선이었다. 벨렉의 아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을 포함한 열세 명의 아들들을 낳았고 그들은 아라비아 반도 남부에 정착했다. 이들이 바로 셈의 자손들이었다. 홍수 후에 태어난 이 세 아들의 후손들은 각기 그들의 언어와 가족과 나라에 따라 온 땅에 흩어져 퍼져나갔다. 하나의 가족이었던 인류는 이제 수많은 민족으로 나뉘어 각자의 역사를 써 내려갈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그 모든 흩어짐의 중심에는 곧 이어 터져나올 인간의 거대한 교만의 상징 바벨탑이 서 있었다.
십일 장 교만의 탑과 약속의 씨앗. 서막, 하나의 언어, 위험한 연합. 홍수 이후 땅에는 하나의 언어와 동일한 말들만이 있었다. 인류는 동방으로부터 이동하다가 시날 땅, 즉 고고학적으로 인류 최초의 도시 문명이 발행했던 메소포타미아 남부의 비옥한 평야에 이르러 그곳에 정착했다. 게마라는 이들의 하나됨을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거룩한 연합이 아니라 신을 대적하기 위한 획일적이고 전체주의적인 단결이었다. 랍비들은 이 하나의 언어가 바로 창세 때 사용되었던 거룩한 언어 히브리어였으며 그들은 이 신성한 언어를 반역을 위해 사용했다고 가르친다. 하나의 언어, 그 과학적 메아리. 정말로 온 인류가 하나의 언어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는가? 놀랍게도 현대 언어학의 한 분야는 바로 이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다. 언어의 단일 기원설은 전 세계에 존재하는 수천 개의 언어들이 결국 하나의 뿌리, 즉 원시 인류 언어에서 갈라져 나왔을 것이라는 가설이다. 언어학자들은 인도 유럽 호족, 이나 셈어족처럼 수많은 언어들이 공통된 조상 언어에서 파생되었음을 밝혀냈다.
단일기원설은 이 과정을 계속해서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모든 언어 계통이 만나는 단 하나의 시작점이 있을 것이라고 추론한다. 이는 과학의 방식으로 창세기 십일 장이 선포하는 태초의 언어적 통일성에 대한 희미한 메아리를 듣고 있는 셈이다.
바벨, 인간의 산. 그들이 서로에게 말했다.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그리고 그들은 돌을 대신하여 벽돌을, 진흙을 대신하여 역청을 썼다. 그들의 기술은 곧 거대한 야망으로 이어졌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미드라시에 따르면 이 반역의 주동자는 바로 십 장에서 등장했던 폭군 니므롯이었다. 그의 계획에는 세 가지 명백한 반역이 담겨 있었다. 첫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려는 시도. 이는 메소포타미아 도시국가들의 신전, 지구라트를 연상시킨다. 둘째, 우리 이름을 내자는 선언. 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어갈 경건한 계보였던 셈과 의도적으로 대조를 이룬다. 셋째, 흩어짐을 면하자는 결의. 이것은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창조 명령에 대한 정면 거부였다.
미시나의 판결과 신성한 협의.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랍비들은 이 표현에서 깊은 아이러니를 발견했다. 인간은 하늘에 닿으려고 필사적으로 탑을 쌓아 올리지만 초월적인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미미한 작업을 제대로 보시기 위해 몸을 낮추어 내려오셔야만 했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르셨다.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기서 우리는 창조의 첫 순간을 떠올리며 질문한다. 하나님께서는 왜 여기서도 우리라는 복수형을 사용하시는가? 유대 현인들은 창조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행동하시기 전에 당신의 천사들로 이루어진 하늘의 회의를 소집하셨다고 설명한다. 인간을 창조하는 위대한 결정을 내리실 때에 그들의 의견을 물으셨던 것처럼 이제 그들의 교만을 흩으시는 심판을 내리실 때에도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모든 행동이 독단적인 변덕이 아니라 신성한 공의와 질서 속에서 이루어짐을 보여준다. 또한 아무리 위대한 권위자라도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주변의 의견을 구해야 한다는 겸손의 미덕을 가르쳐주는 것이기도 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의 원리를 따른다. 그들의 단결의 도구였던 언어는 이제 분열과 오해의 장벽이 되었다. 마침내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다. 그래서 그 도시의 이름은 바벨이 되었다. 메소포타미아인들은 그 이름을 신들의 문이라 자랑했지만 성경은 혼잡하게 하다는 동사를 통해 그곳이 혼돈의 장소가 되었음을 선포한다. 이 사건의 가장 무서운 평가는 미시나에 기록되어 있다. 미시나는 흩어짐의 세대가 장차 올 세상에서 얻을 기업이 없다고 판결한다. 그들의 죄가 하나님 자신을 향한 직접적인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흩어짐은 이 세상에서의 물리적 분리를 넘어 영원한 세상에서의 구원의 소망마저 끊어지는 영적인 파산을 의미했던 것이다.
족보. 약속의 씨앗을 향하여. 바벨탑의 이야기로 인류 전체의 서사가 막을 내린 후 성경은 다시 카메라의 렌즈를 좁혀 흩어진 파편 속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갈 단 하나의 계보에 집중한다. 이것은 셈의 계보이다. 홍수 후 이 년에 셈이 백 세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그 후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다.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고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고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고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고 르우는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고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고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다. 데라의 가족, 우상을 떠나는 미완의 여정. 이것은 데라의 계보이다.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하란은 롯을 낳았으나 그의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그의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다. 갈대아인의 우르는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메소포타미아 남부의 위대한 수메르 도시국가였다. 그곳은 달의 신 난나 숭배의 중심지였으며 도시 중앙에는 바벨탑의 원형이었을 거대한 지구라트가 위용을 자랑하고 있었다. 아브람의 가족은 당시 세계 최고 문명의 심장부이자 강력한 우상숭배의 도시에서 살고 있었던 것이다. 아브람은 사래를 아내로 맞았으나 그녀는 임신하지 못하여 자식이 없었다. 나홀은 하란의 딸 밀가를 아내로 맞이했다. 데라는 그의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다. 그들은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하란에 이르러 거기에 정착했다.
하란 역시 메소포타미아 북부의 주요 도시이자 우르와 마찬가지로 달의 신을 숭배하는 또 다른 중심지였다. 데라는 우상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을 시작했지만 결국 그 길의 중간 또 다른 우상의 도시에 머물러 생을 마감했다. 데라는 하란에서 이백오 세가 되어 죽었다. 이제 아브람은 아버지의 죽음과 함께 낡은 시대의 종언을 마주했다. 그는 가나안 땅의 문턱에서 아직 들려오지 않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었다. 온 인류가 흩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한 사람을 불러 모든 민족을 다시 모으는 위대한 계획을 시작하실 참이었다.